다 아시는 거예요, TF는. 근데 우리 사모님이 저한테 진짜 많이 하는 질문이에요. F가 왜 그래? T가 왜 그래? 그 MBTI를 성경적 인물로 연결시켜주는 작업들을 꽤 많이 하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어떤 예의 없으신 분이 유형별로 성경적 인물 막 누구는 뭐 베드로, 누구는 막 하여튼 좋은 사람 다 연결시켜놓고 마지막에 ENTP 사탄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근데 저 ENTP거든요. 기분이 몹시 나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laughs> 그러니까 왜 사람을 <laughs> 너무 좋아요, 우리 사모님. 왜 사람을 유형화시키면 안 되냐는 전형적인 이유가 돼요. 왜냐하면 사람은 사실 되게 입체적인 거고 옆으로도 위로도 어떻게든 방향으로 봤을 때 모두가 다 다르기 때문에 상당히 입체적인 해석이 필요한데 유형화 시켰을 때 얘는 얘가 돼 라고 너무 이렇게 평준화된 결론이 나버리는 거예요. 사실 ENTP가 일정 부분 사탄 같은 부분이 있겠죠. 왜냐하면 상당히 이성적이고 상당히 논쟁적이기 때문에 한번 논쟁에서 꽂히면 죽습니다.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반대로 이렇게도 생각했어요. 그 어느 유형보다 사탄이라고 지정되었을 때 덜 상처받는 사람이 또 ENTP다. 왜냐하면 쥐가 뭔데? 이렇게 또 넘겨버릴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유형화로 그냥 해석하는 건 좀 위험하다는 생각은 사실 들어요. 그렇지만 또 유형화만큼 재밌는 게 없거든요. 이게 돈이 돼요, 돈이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사람들이 엄청 많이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딱 이 T하고 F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그래서 아까 우리 항상 이 있잖아요. 우리 박하나 집사님, 제가 사랑하는 박하나 집사님이 아까 막 얘기하실 때 막 눈물을 흘리셨잖아요. 그랬더니 또 우리 원장님이 또 유치한 질문하셨어요. 나도 같이 울었는데 그럼 난 F야? 난 T야? 저도 울어요. 저도 T인데. <laughs> 왜 이러시나 몰라 정말. 그러니까 이거는 F랑 T라서는 아닌 것 같고 진정성이 얼만큼 서로 이제 연결되느냐 이거의 문제도 있는 것 같고요. 또 하나는 똑같은 F여도요. 앞에를 I를 쓰냐 E를 쓰냐 너무 달라요. 왜냐하면 E는 외향적. 우리가 흔히 외향적이라 그러면 되게 밝고 활발하고 막 이렇게 생각하고, 내향적이라 그러면 되게 소심하고 말 안 하고 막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근데 사실 이거는 어떤 가치를 넘어서서 외향적인 건 에너지를 바깥으로 쓰는 사람이라고 얘기해요. 내향은 에너지를 안으로 쓰는 사람. 그러니까 당연히 에너지가 안으로 쓰는 사람들은 타인하고의 접속이 외향적인 사람보다 훨씬 느려요. 그러니까 접속이 느려지죠. 왜냐하면 나한테 먼저 에너지가 왔다가 내가 충분히 그 에너지에 대해 인정을 했을 때 외향으로 이제 그 시간이 갈 수 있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외향적인 사람들은 굳이 내 안으로 안 와도 바로 다른 사람이 보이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에너지의 방향이 다른 거기 때문에 외향적인 사람이 F일 경우 훨씬 더 FF적이어 보이는 느낌이 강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반면에 내향적인 사람이 F일 때는 좀 덜 F 같아 보이는 느낌이 있겠죠. 왜냐하면 에너지가 안쪽으로 쓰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런 어떤 서로 저 유형별로의 또 이렇게 맞춤이 시너지가 다르게 난다는 게 분명히 있어서 뭐 그런 차이, 아까 저하고 대화했을 때 얘기했던 부분 얘기를 조금 해드렸고요. 그래서 지금은 T하고 F를 조금 구분해서 활동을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활동은 몇 명이 하면 좋을까요? 오은성, 오은창, 김주한 얘네 셋은요, 우리 하음교회에 자라나는 이 주역의 세 마리 아이들은 다 NF예요. NF. 근데 NF의 특징이 뭐냐? 자유로운 영혼들. 그러니까 어릴 때 뒤지게 혼나야 되는 애들이죠. <laughs> 어릴 때 좀 많이 혼나야 되는 애들이 NF의 특징이 많아요. 우리 그래서 NF인 사람들이 어릴 때, 근데 이제 또 그 가만 냅두면 되게 은유시인 같은 사람들, 그리고 되게 누구보다 감성의 소통이 잘 되는 사람들이 NF입니다. 이제 우리 그 아이들은 약간 그런 얘네들 같은 팀으로 그래서 묶어서 활동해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머지는 F를 8명이 다 하면 좀 그러니까 4명씩 나누시죠. 4명씩 나누셔서 활동하시고, 저희 김초자 전도사님이 오시면서 여기가 좀 풍성해졌어요. 저희 아까는 정말 우리 교회 없는 거예요. <laughs> 우리 교회 T가 너무 없다, 제가 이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오셔가지고 되게 많아지셨는데, 어떻게 나눠볼까요? 이렇게 나눠도 될까요? 이렇게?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팀을 한번 나눠서 자리를 좀 조절해 주시겠을까요? 네.
T는요, T도 나누죠.
T는 나눠볼게요. T는요, 어떻게 나눌까요? T는. 자, 질문입니다. 에덴 동산의 아담과 이브를 떠올렸을 때 떠오르는 생각, 감정, 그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요.
이걸 하나 다 적어요?
자, 이거는요, 이제 이 집단 활동을 그러니까 서로의 의견을 막 나누시고, 서로의 의견을 나눠서, 청소년이라고 할 때는 말을 잘 안 해요. 그래서 그냥 다 쓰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제 어른하고 하면 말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서로 소통을 해서 언어를 하나로 좀 맞춰보는 거죠. 우리가 조금 일관적으로 생각했던 것들. 근데 언어가 너무 많이 안 나오면 그냥 다 쓰셔도 상관없어요.
떠오르는 생각, 감정, 하고 싶은 말 먼저 해보세요.
일단 먼저 토론을 막 하세요. 자유롭게. 네.
아니,
아이디어를 제일 많이 내셨어요.
선생님
아이디어를 제가 감당 못할 아이디어를 많이 내셨어요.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여기서 간증을 했던 박한나 집사의 남편입니다.
얘기를 해야 되고, 여기는 T고요. 여기는 그대로라서 뭘 설명할 게 따로 없긴 한데 전체적인 내용을 보면은 아시겠지만 아담과 이브가 실질적으로 그때 살았을 때 어떤 생각을 가졌는지 그리고 그 살아가는 환경이 어땠는지에 대한 궁금성을 많이 써놨어요.
차가
원래 더 있는데 줄였고 우리는 의견을 나눈 데 안에서 이견이 별로 없었어요.
상관없어 거기랑 상관없어. 더 와서
그냥 다 궁금한 것들이 거의 다 비슷했고 예를 든다면 아담과 이브는 서로 정말 이성적 호감이 있어서 만났을까?
음.
그냥 만나야만 하니까 그런 게 좀 궁금했고 또 갈비뼈를 뽑아서 이브를 만들었을 때 정말 어떤 느낌이었을까?
음.
아팠을까? 예? 그리고 그때 선악과의 맛은 어땠을까? 이거 먹었을 때 저는 생각하기로는 사과 맛과 비슷할 거라 생각을 하는데 무화과 맛도 좀 날 것 같기도 하고 뭐 이런 것들이 궁금하죠. 그리고 동물과의 의사소통은 어땠을까? 저도 서로 우리가 말을 한다는데 언어를 우리가 쓰지 않고 다른 초음파라는 뭐 다른 것들을 이용해서 썼던 거 아닌가라는 것 생각도 있고 또 동산의 규모와 생태 시스템, 여기 에덴 동산에 보면 엄청나게 규모가 큰 것 같긴 한데 너무 짧게 돼 있잖아요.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 수가 없으니까 그런 것도 좀 궁금하고 동물의 이름을 짓는 방법이 어떻게 됐는지 말을 할 때 그 이름이 정해졌는데 그런 것도 좀 궁금했고 또 하나님과 만났을 때 어떤 모습이었는지 우리는 막연하게 우리 형상대로 만들었다고 하셨지만 알 수가 없었기 때문에 어떤 느낌인지 생생하게 듣고 싶은 게 좀 있었고 또 뱀의 유혹에 왜 넘어갔는지 왜 그걸 넘어갔는지 하나님을 직접 보고도 왜 그거 말을 안 듣고 넘어갔는지, 예?
처음부터 나오잖아. 제 이름도 하나님과 대면한 것도 이런 거 있잖아. 일을 진행하고 이런 거 처음으로.
보이는데 왜 그걸 안 믿었는지 그런 것도 궁금했고 또 동산에서 쫓겨나고 부부싸움이 있었는지 아니면 그 전에도 있었는지 서로 서로 항상 좋은 얘기만 쓸 수는 없잖아요. 우리가 일기를 쓸 때도 좋은 말만 쓰는 것처럼 현실에서는 나쁜 것도 있을 텐데 정말 그랬는지 그리고 정말로 행복했는지 네, 이게 궁금했습니다.
음. 어.
네.
아, 감사합니다.
T와 F를 저기 뭐지 분류해서 저 뭐 느껴보려면 T대로 일단 발표가 끝나야 돼요. 그리고 F로 넘어가 봐야 이 차이가 느껴지거든요. 그럼 그 다음 T팀 나와주세요.
네네네. 아담과 이브에 대해서 교회를 아주 오래 다녔는데 제대로 이해하지 못해요. 그래서 좀 이렇게 그 전도사님이신가요? 네, 전도사님 계셔가지고 전도사님의 약간 강의나 이런 거 듣고 아, 아담과 이브가 이랬구나라고 한 번 더 이해를 한 다음에 제가 진행을 했고요. 저는 크게 뭐 이렇게 막 아무렇게나 적어놨는데 크게 두 가지예요. 아담과 이브를 약간 질책하는 거. 그 뱀의 그 꼬임에 넘어가서 그 죄를 지은 그거에 대해서 질책하는 것과 그 다음에 남자와 여자의 약간 역할론에 대해서 <laughs> 이렇게 이해를 했는데 어쨌든 같이 있으면 행복하겠다. 그러면 죄 짓지 말고 좀 잘했으면은 에덴 동산에 쫓겨나지 않았을 거다 생각했는데 또 이제 쫓겨난 거는 이제 하나님의 계획이시다라고 하시는 또 전도사님 말씀이 있어가지고 제가 잘 새겨 들었고 사단은 하나님을 거역하는 존재다라고 이야기 말씀하셨고 이제 나중에 이제 이브가 문제가 많다라는 거였어요. 근데 이브가 문제가 많다라고 하면 최근에 또 뭐 페미니즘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여성에 대해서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남자는 여자보다 아래다. <laughs> 여자 말을 잘 들어야 된다.
그렇지만 여자들도 정신을 차려야 한다. 네, 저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근데 어때요? T, F가 느끼기에 이 T들의 발표가 어떠세요? F가 T 같으세요?
아, 첫 번째, 예.
생태 시스템.
그런데 저는 이것도 되게 T 같아요. 왜냐면 이거는 되게 어떻게 보면 감정을 섞지 않고 실제적으로 그 현장에서 정말 내가 뭘 궁금했는지를 쩍쩍쩍쩍쩍쩍 썼다는 느낌이라면, 이 사람들이 왜 T 같냐면 이 이야기를 하기 이전에 이해했어야 하잖아요. 이 과정이 되게 T 같다라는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가 아담과 이브에 대한 성경적 지식이 그러니까 별로 없다라는 건 사실 우리 모두의 공통점일 거예요. 모두가 똑똑하지 않을 거거든요. 그렇지만 그게 없어서 일단 그걸 가지고 듣고 우리가 이런 분석을 했다. 이 과정이 전 되게 T스럽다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럼 이제 F 한번 나와보실까요? 이제 발표하는 거 들으면 또 느낌이 확 다른 부분이 있는데, 저기 뭐지? 여기 앞에 먼저 한번 발표하시죠. 아, 니네 말고.
아, 안녕하세요. F입니다. 네. 저는 얼마 전에 아저씨 된 최현철이고요. 네. 오늘 혼자 왔습니다. 저도 네, 그렇습니다. 저희는 F고요. 저희는 뭐 따로 이렇게 막 하기보다는 그냥 그 한마디씩 하면 그거 이렇게 계속 적는 식으로 해서 여러 가지 적었는데, 뭐 복에 겨웠다. 그러니까 너무 행복했는데 그걸 찾냐, 뭐 이런 의미로 쓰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못된 것들, 예, 아, 너 못되게 굴었다, 예, 이런 것도 있고 왜 그랬니? 예, 이렇게 좀 질문도 있었고요. 예, 소개팅 했을 때 첫 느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이렇게 붙여줬잖아요. 서로 어땠는지, 그 느낌이 어땠는지 조금 궁금했었고요. 혹시 사랑은 했니? 예, 사랑은 했니? 혹시 그렇게 싸우고 했는데 사랑은 했냐? 뭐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또 동산에선 얼마나 행복했니? 예. 그러니까 에덴 동산이 사실 되게 행복하게 그려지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거기에서는 우리가 느낄 수 없는 또는 얼마나 행복했는지 좀 그런 것도 조금 궁금했었고요. 선악과는 무슨 맛이었을까? 예, 여기도 이런 좀 질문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느낀 것들은 좀 부럽다, 안타깝다, 예, 이런 느낌들이 있었고, 혹시 부부싸움은 했었는지, 그때부터 부부싸움을 시작되었는지, 예, 좀 그런 것들이 궁금했고요. 뭐 때문에 싸운 거니? 예, 싸웠으면은 뭐 때문에 싸웠을까? 누가 이겼니? 예, 누가 이겼을까? 아담과 이브 중에 과연 그때는 여자와 남자 중에 누가 이겼을까? 예, 이런 거 궁금했고, 또 가장 힘든 순간이 있었을까? 예, 이런 것들 조금 이렇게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
네.
예.
사실은 이 팀하고 궁금한 거 좀 많이 겹치거든요. 근데 이 팀에 없는 뭐가 있냐면요. 복에 겨웠다. 못된 것들. 부럽다. 안타깝다. 사랑해니 여기도 사실 행복해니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감정을 담은 비난이잖아요. 사실은 어떤 상황에서 감정을 담는 게 이렇게 부정적 상황에서 F가 되게 드러나는 부분들을 여기서 보여주는 것 같아요. 얘네들은 그런 욕은 안 했어요. 그리고 실제적으로 여기도 봐요. 여기도 보세요. 똑같이 어딨어? 여기, 여기서 있구나. 아, 이거 얘기할 때 얘기할게요. 이거 사모님 비판할 부분이 있어요. 나오시죠? 사모님 우리. 네, 알겠어요.
왜 부대가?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김종영입니다. 저 다른 건 아니고 저희는 처음 딱 질문 딱 받았을 때 다 넷 다 생각이 똑같았어요. 그 아담과 하와한테 하고 싶은 말, 너네 징그럽게 말 안 듣는다. 그러니까 저희가 오히려 더 이게 감정적인 것 같아서 딱 그냥 나온 말. 그리고 추가로 이어서 하지 말랬는데 왜 해? 선악과 왜 따서 먹고 예, 유혹이 돼. 왜 이, 예, 얘들아, 자, 그리고 이제 이건 사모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아까 거기 말씀하셨죠. 우리 이브한테 하와가 문제다. 여자로서 봤을 때 어떤 부분인지 저는 정확히 잘 모르겠어요. 자, 그리고 이제 이건 약간 감정인데 왜 꼭 그래야만 했냐? 어차피 이게 위에 같은 말이긴 한데, 예, 꼭 그렇게 행동했어야만 했냐? 이런 식이고, 저희는 이렇게 막 이렇게 구체적이나 체계적이지 않은 것 같아요. 그냥 직접적으로 그냥 감정이 호소하는 약간, 예, 그렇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여기서 또 나오잖아요. 여기서 보면 여성 비하적 발언이 나오죠. 여기도 나오고 여기도 나오고. 사실 그리고 거기서 이브가 먼저 유혹을 했다. 이브의 유혹 뭐 이런 얘기가 워낙 많이 나오니까. 그런데 여기는 보세요. 이브한테 문제가 많다의 현대적 해석은 남자는 여자보다 아래다. 이런 식의 어떤 논리성을 부여한다면 여기는 이브가 문제야. 근데 뭔가 이렇게 써놓으면 아, 여기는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말했다고 그러면 다 욕먹으면 안 되니까 내가 그런 거야. 자, 여자로서 류혜영 내가 그랬어. 지금 이렇게 한 거야. 왜냐면 여자가 여자를 욕했는데 뭐 그렇게까지 나쁘겠어? 어떤 약간 그런 문제, 그런 부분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논리성이 사실은 똑같은데 좀 다른 부분이 있다. 여긴 약간 좀 열받아서 그냥 막 하는 그런 감정적인 표현들이 상당히 많이 있죠. 자, 그러면 우리 소년부 발표 한번 합시다. 아무나 발표 안 시켜. 아무나 안 시켜. 너 시킬 거야. 나와 이은성. 오은성 너야.
네, 박수!
얘, 너 아니라고. 얘. 어? 네가 나이가 있으니까 초등학생 발표 안 시킬 거야 지금. 너 들려? 너 나와. 자, 나와.
우리 여기도 같이 나와 있.
저희가 쓴 거는 일단 선악과는 무슨 맛이고 어떻게 생겼는지, 그리고 선악과를 먹고 선과 악을 구별할 수 있었는지, 선악과를 왜 먹었는지, 잘못한 걸 알면서도 왜 먹었는지, 무슨 색이었는지, 그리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날 때 무슨 느낌이었는지, 혼자 살 때 어땠는지, 무슨 동굴에 있었는지.
우리는 아이들의 발표를 통해서도 우리가 얼마나 사회적으로 아이들이 어른보다 아래에 있는지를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얘네들 앞에서 논쟁할 때 욕 쓴다는 말 겁나 많이 했거든요. 근데 실제적으로 어른들은 욕을 쓰죠. 무서운 게 없거든. 그냥 뭐 싸도. 근데 얘네는 학교에서 그러면 안 되잖아요. 약간 사회화 돼 있으니까 쓸 때는 얼마나 이렇게 정답 같은 답을 쓰는지 아주 대견한 지금 사회화 잘 되고 있는 우리 아이들의 현재의 모습을 <laughs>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이제 몰랐어요. 이렇게 어떻게 드러날지 사실 모르고 T, 이거 다시 화면 한번 보여주세요. TF가 조금 정말 다르게 나타날까? 그래서 오늘 약간 제가 시험적인 무대였고 아마 다시 할 일은 없겠지만 어쨌든 처음이자 마지막인 시험이었는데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있는 것 같고 F가 그리고 약간 우리 교회는 인구적으로 보세요. 되게 F가 많습니다. 저희 교회 특징상 되게 F가 많아요. 그리고 실제로 우리 교회의 가장 큰 주도권을 잡고 있는 목사님과 사모님이 F십니다. 그래가지고 우리 T들이 좀 힘들어요. 무슨 말만 하면 저기 뭐지? 뭐야? T라서 그래? 왜 이렇게 매몰차? 막 이럴 수 있는데 사실 그렇지 않다는 거죠. 어쨌든 우리가 T든 F든 서로가 갖고 있는 감정이나 이런 건 당연히 인간이니까 가지고 있을 것이고 다만 표현하는 것이 얼마나 어디에 주안점을 두고 어떤 논리성을 갖고서 하느냐 이건데 이거 현실에서 할 때는 어른들 대상으로 뭘로 어떤 주제로 하냐면요. 교회에서 말하기 좀 애매한데 당신의 미성년 자녀가 임신을 했습니다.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하실까요? 거든요. 그러면 정말 확연하게 F는 어떤 새끼야 부터 시작해서 누구야 막 이런 식의 반응들이 막 나오거든요. T는 그리고 그거는 이제 비판적으로 봤을 때 그리고 정말 괜찮아? 너 괜찮아? 엄마가 어떻게 도와줄까? 또는 아빠가 어떻게 도와줄까? 이런 감성적인 움직임들이 딱딱딱 나와요. 근데 T는 누구고 어디고 어떠고 상관없어. 이 사건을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뭘 찾아본다. 그 다음 어떤 조치들 있잖아요. 그 다음 단계의 조치들의 기관을 알아본다. 이런 식의 해결 중심적인 것들이 되게 많이 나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T가 F가 갖고 있는 되게 큰 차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이제 저는 끝내야 될 시간이 왔죠. 종 안 치시나요, 목사님? 30분.
그쵸? 그래서 그러니까 F가 그래요. 이렇게 몰입이 되면 머릿속에 옥자니까. <laughs> 네. 아, T는 think, F는 feeling. 그러니까 이제 머리, 그렇죠. 머리와 마음. 네, 네, 네. 어디가 먼저 움직이는가. 네, 그거입니다. 네. 네. 그러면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